하나님의 말씀에는 빠진 것이 없고 전부 다 기록됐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거기에는 우리가 세상에서도 미국에서도 그렇잖아요. 어떤 정보를 알려면 나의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암호라고 그러잖아요. 패스워드를 알아야 된다. <clears throat> 그게 다 어디서 나온 거냐? 성경에서 나온 걸 인용한 거예요. 그래 내가 첫째는 내 아이디가 뭐냐? 천국의 시민권자냐 아니냐? 그 얘기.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됐냐 안 됐느냐? 정확하잖아요. 그 다음엔 성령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완성됐느냐 안 됐느냐? 그럼 암호가 열리는 거예요. 닫혀진 비밀이 열린다. 숨겨진 게 없어요. 숨겨진 게 없는데 암호화되기 때문에 안 보인다. 들리지 않는다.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임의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똑같은 유대인인데, 똑같은 선지자인데 누구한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누구한테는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졌느냐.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지니까 억지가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왜 억지갑니까? 유대인의 왕에게 우선 듣기 좋게 해야 되니까. 또 제사장들이나 이제 고위공직자로 그러죠. 상위층에 있는 사람들한테 듣기 좋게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이름 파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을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선지자가 임의대로 선포한 거 맞습니까? 바벨론에 포로잡혀 가기 전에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가 다 선포했잖아요. 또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하기 전에 누가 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다 선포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름을 팔아도, 아무리 하나님 이름 팔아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냐 신이 보면 안다는 거예요. 아무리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한테 병들었다가 <clears throat> 구사일생으로 살아왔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첩자를 보내가지고 요즘 말하면 위문 온 거죠. 위문 왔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예루살렘의 모든 구석구석을 다 보여줬어요. 그 선지자 이사야가 묻잖아요. 뭘 보여줬느냐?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 보여주지 않은 것이 없이 다 보여줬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뭐랍니까? 반드시 바벨론에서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인 기명 내가 보여준 거 빠짐없이 보여줬으니까 몽땅 다 쓸어간다. 그 믿었겠습니까? 히스기야 때인데 안 믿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일어났잖아요. AD 605년경에 바벨론에서 1차로 예루살렘에 침공해서 똑똑한 젊은이들, 성전에 있던 기명들 1차로 싹 쓸어가 버렸어요. 그럼 선지자 이사야가 선포한 말씀이 얼마나 정확히 맞았나 알잖아요. 그게 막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몇십 년이 지나서 이루어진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 얘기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이름 팔아서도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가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 보면 안다. 그럼 내가 성경을 읽어봐야 알 거 아닙니까? 성경을 읽어봐야 선지자들이 증거한 말씀이나 또 하나님의 아들이 2000년 전에 오셔서 여러분과 나하고 똑같은 육신 입고 오셔서 분명히 선포하시잖아요. 내가 아버지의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전달해 준 게 아니에요. 유대인으로 오셔서 히브리어로 말씀하시는데 생명책에 기록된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해 주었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이 뭡니까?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이 다 선포한 말씀이에요.
근데 그게 믿나요? 안 믿죠. 그때는 그렇게 됐더라도 안 믿는 거예요. 믿고 안 믿는 거야 뭐 자기들 마음이지. 하나님의 아들은 왜 오셨느냐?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만 선택하러 오신 거예요. 그 보이잖아요. 밝히잖아요. <clears throat> 내가 누구만 선택했느냐? 선택받으려고 자진해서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온 사람들이 있는데도 안 받아들이잖아요. 왜 안 받아들여요? 그들 이름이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됐어요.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됐단 말은 그 사람 안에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성령 받아서 완성될 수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무리 그 사람이 유대인의 관원이고 선생이더라도 유대사에서는 이름이 있는 그런 선생이더라도 하나님의 아들은 안 받아들이잖아요. 왜 그래요? 성령 받으셨기 때문에 영분별의 은사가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성령의 9가지 은사. 그냥 읽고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성령 받았으니까 뭐 지혜의 말씀이나 지식의 말씀이나 <clears throat> 믿음의 말씀이나 예언이나 병 고치는 은사나 갖가지 은사가 있잖아요. 방언하는 것이나 통역하는 것이나 또 영분별의 은사나 이게 분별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 아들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어떻게 분별하느냐? 분별하는 법, 어떻게 분별하느냐? 요한복음에서 정확히 말씀하시잖아요. 아니, 아버지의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해 줬습니다. 전달해 줬다. 전달해 줬을 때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그건 하나님의 아들의 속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아버지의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해 줬는데 한 사람만 실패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아들이 실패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해놓으신 거예요. 반드시 선지자들 통해서 은 30에 하나님의 아들을 팔 것이 예언되어 있어요. 누구냐는 거 뭐냐? 그게 누구냐는 거지요. 그게 가룟 유다 아닙니까? 이스카리옷 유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차라리 세상에 나지 않은 것만 못하다. 나지 않았으면 그런 <clears throat> 나쁜 사역을 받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건 하나님의 아버지의 권한이기 때문에 피조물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11사람은 선택한 사도들은 완성시켰습니다. 보고하시는 말씀 들어보면 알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에 정확히 기록되잖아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받은 그들은 세상에 미워합니다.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들이 성령 안 받았으니까 미움의 대상에 이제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미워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왜 미워합니까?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만 선택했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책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해 주니까 그들도 똑같이 미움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라고 말씀 내가 아버지께 여쭙는 것이 아니라 부탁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들을 지켜달라, 보호해달라. 언제까지? 완성될 때까지. 성령 받아 완성되면 하나님의 아들의 사명은 끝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사명은 언제까지입니까? 선택해가지고 그들을 3년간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훈련시켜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 입고 오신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간이 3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유대인으로 오셔서 히브리어로 말씀하시는데 3년 동안은 안 믿어지는 거예요. 갖가지 기적을 나타내는데도, 기적을 행하는데도 초인적인 기적 아닙니까?
바람아 멈춰라. 파도에 잠잠하라. 어떻게 사람이 자연한테 명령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게 완성된 사람이라는 게. 그게 창세기 1장 기록됐잖아요. 우리 형상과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 사람으로 하여금 만물을 다스리게 하자. 그 첫 번째 완성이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 보여주시잖아요. 이것이 완성된 사람이다. 그러니까 미완성된 사도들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가 누구길래, 이분이 누구시길래 바람도 순종하나 파도도 순종하나 몰랐다는 얘기. 근데 3년 만에 갖가지 기적을 행하면서 깨달은 거죠. 그 3년이라는 세월이 그냥 된 것이 아니에요. 3년이라는 것은 꽃이 핀 기간이다. 육신이 입고 오신 하나님 아들이 꽃이 핀 거예요. 30년 동안 자라서 3년 동안 꽃이 핀 거예요. 꽃이 폈으면 어떻게 열매를 맺어야죠. 열매를 어떻게 맺습니까? 100배 열매, 100배. 하나님의 아들이 100배 열매를 맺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당년에 100배 열매를 맺었다. 똑같은 얘기. 완성된 사람이 100배 열매를 맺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100배 열매를 맺었으니까 <clears throat> 야곱의 12지파 가운데 단지파는 빠져버리고 요셉의 아들 므낫세가 들어가서 12지파가 형성됐잖아요. 각 12지파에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지 않는 원인을 뭐냐? 천사가 아브라함에게 밝히잖아요. 의인 10사람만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않는다. 그러니까 요나가 앗수르 니느웨 성에 가서 무너진다, 망한다. 그러니까 그들이 금식을 하고 짐승까지 금식시키고 12만이나 되는 가운데 의인 10사람이 있기 때문에 안 무너졌단 말이에요. 그게 보이잖아요. 유대인들이 우리한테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너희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요나의 표적이 무슨 말인가 알아드려야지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느웨 성읍이 안 무너졌잖아요. 똑같은 얘기. 야곱의 12지파, 한 지파에 10명씩 120명 아닙니까? 얼마나 정확해요. 120명이 100배면 얼마예요? 1만 2천 아닙니까? 그래 1만 2천씩 12지파면 14만 4천이란 말이에요. 정확하잖아요. 틀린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성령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읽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지요. 그래서 계시록 7장에 보면 야곱의 12지파에서 한 지파에 1만 2천 명씩 해서 14만 4천이 형성됐다. 그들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한다. 창세기 1장에서 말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완성된 사람을 하나님의 동산의 빈자리를 채우게 하자. 그 빈자리가 뭐예요? 루시엘이 하나님을 찬송하던 자리잖아요. 그 새 노래로 찬송한다는 거예요. 14만 4천. <clears throat> 성경 그랬잖아요. 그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이끌든지 그랬어요. 어디로 이끌든지 어린 양의 말에 명령에 100% 순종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아버지 약속하신 걸 기다리라. 몇 날이 못 돼요. 성령이 임하실 거니까. 그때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나에 대한 증인이 된다. 얼마나 정확해요. 그러니까 14만 4천 형성되는 과정을 정확하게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어요. 한 번에 몰라요. 내가 읽고 되새김질하고 이게 무슨 말씀인가. 왜 천사는 모세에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라 말씀하셨나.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됐다면 내가 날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약속하신 성령 받으면 암호가 열린다. 패스워드가 맞으니까 딱 열리는 거예요. 그 전에 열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억지가 하는 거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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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건 오늘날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레미야 시대도 그런 거짓 선지자가 많았고 어느 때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조심해라. 마지막 때는 거짓 선지자들이 동서 사방에서 일어난다. 그들이 일어나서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기적을 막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안 따라가겠습니까? 그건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지구 구석구석에서 다 일어나요. 속지 말라는 얘기. 상관없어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어차피 불못에 던져지기로 작정됐으니까 그 정해진 거니까 피조물이 피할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부자지만 이름이 없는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서는 별 볼일 없는 거지 나사로지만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만 주워 먹고 살아도 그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 주님 비유를 얼마나 정확히 말씀하세요. 그런 비유를 성령이 오셔야 내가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은 억지가 하잖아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비유로 말씀하신 그 비유를 내가 잘 보란 말이에요. 특별히 기억할 것은 뭐예요? 집을 나간 아들. 집을 나간 게 누굽니까? 누굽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호흡이 나갔잖아요. 그 집을 나간 아들을 표현한 거예요. 이게 세상에 나가서 보니까 얼마나 좋은 게 많아요. 흥청망청 그건 상관없어요. 자기 멋대로 사는 거야. 그거 누가 말립니까? 누가 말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아들을 불러들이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집을 나간 아들을 불러들이는 방법. 흉년이 들게 했다. 흉년이 들게 했다. 그 요한계시록에 분명히 기록됐거든요. 흉년이 들게 했다. 흉년 들었을 때 얼마나 어려움이 오느냐. 주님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이제는 돼지를 기르는 돼지 농장에 취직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겨우 연명할 수 있도록, 그런데 흉년이 극심하니까 나중에는 돼지 먹을 것도 없어. 돼지하고 같이 먹고 뒹구는 거예요. 그러다가 문득 하늘을 보니까 아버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는 일꾼들이 많은데 차라리 아버지 집에 가서 나도 그 일꾼 중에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나는 아들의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왜 아버지는 부자시니까 그 일꾼 중에 하나로 나를 여겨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헐벗고 굶주리고 돼지하고 먹고 마시고 뒹굴던 그 아들이 아버지를 향해서 가는 그 모습이 보이지잖아요. 나는 아버지 아들이라고 아버지께 인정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 집을 향해 가는 거예요. 주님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clears throat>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이때나 저때나 흉년이 들겠으니까 배고프면 돌아올 것이다. 어느 날 보니까 아들이 남루한 옷을 입고 돼지똥을 잔뜩 칠해가지고 그리고 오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맨발로 벗어 나가서 아들을 끌어안고, 이 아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 나는 아버지 아들이라고 일컬음 받을 수도 없습니다. 이 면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잘 왔다. 너는 내 아들이다. 기억나세요? 뭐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갔다는 얘기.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종들에게 야, 더러운 옷을 다 벗겨버리고 깨끗한 옷으로 입혀라. 그리고 아버지의 반지를 뺏어주면서, 여러분 상상을 해봐요. 어떤가. 주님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짐승을 잡고 잔치를 벌여라. 죽었던 내 아들이 돌아왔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아버지 거룩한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이 생명책에 돌아오는 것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는 거다. 주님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나라는 존재를 알아야죠. 나는 언제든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준비가 돼 있나 안 돼 있나. 자신을 돌이켜보란 말이에요. 주님이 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나. <clears throat> 그 비유가 떠올려야죠. 주님 말씀하셨 보혜사, 성령, 파라크레토스. 그분이 오시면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을 기억난다. 기억나게 하신다. 자기 말씀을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 가르치신다. 그리고 미래에 되어질 일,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도 그분이 말씀하신다. 선자들이 미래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내가 갔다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약속이 징조를 통해서 보여지니까, 증거되니까 그걸 보고 알라니. 그게 성령 받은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2000년 전에 오셔서 유대교를 개혁하셨다. 네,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개혁은 AD 30년 시작해가지고 40년 만에 AD 70년에 끝났다. 그 역사적인 사실 아닙니까? 로마 디도가 와서 예루살렘 완전히 함락시켜버렸어요.
유대교가 흔적도 없이 없어졌어. 무화과 나무가 흔적도 없이 정치적인 종교적인 이스라엘이 흔적도 없어졌어. 그 개혁이 끝났다는 얘기. 그런데 1900년 만에 하나님의 아들이 약속하시잖아요. 무화과 나무의 한 비유를 배우라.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그런 때가 되면은 인자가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그런데 여러분이 말씀드리잖아요. 무너졌던 유대교가, 무너졌던 유대 나라가 1948년 5월 14일에 독립을 했다. 회복을 했다. 그로부터 한 세대 안에 하나님 아들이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걸 기억하라니. 내 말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아들이 약속하신 말씀이. 믿고 싶으면 믿고 믿기 싫으면 안 믿어도 돼요. 나는 전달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몇십 년 안 남았다. 빨리 정신 차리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항상 마음판에 깊이 간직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 읽을 때마다 책망으로 들려지고 책망으로 들려질 때마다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부음받기를 바랍니다.